소정이 드디어 찾았어? 아, 선녀탕이네 완전히.
다시 보여줘봐, 제이슨. Can I see that?
제이슨도 여기 들어가 봐, 따뜻하게.
I know. Even though I don't look like.
어휴, 조심해, 조심해.
엄마 이거 갈 수 있어?
아니, 내가 할게. 내가 니 가.
근데 여기 다시 올라올 수 있어?
어.
Wow.
절로 가야 될 것 같은데?
Huh?
알았어, 알았어. 엄마 안 내려갈게.
Oh, octopus?
여기 저 따뜻한가 봐. 조심해, 너.
Are you serious?
오히려 그 슬리퍼 신는 게 어쩔 때는 다쳐.
그게 뭐야?
No, that's not an octopus. That's a snake, sea snail.
Sea snail이야? 어, 그러네.
Wow, it's wow. It's pretty big.
제이슨!
에 아무거나 만지지 마.
Jellyfish 한 번 더 보자.
진짜
제이슨 보여줘봐. 어디?
이거 만져도 돼요?
여기, 아이, 가까이 못, 할머니 이제 못 내려가겠는데.
I was just glowing. It was just glowing.
이거 봐봐, 이거 봐.
햇빛에 보이니까 glow, glowing 하지.
이거 봐.
와.
봐.
바이다, 또. 뭐가 있어?
Look.
이것도 봤어, 강구가 이거?
우와, 그 뭐야? 조심해.
It's an abalone.
쏜다.
Are you sure?
Abalone이야?
You're so brave.
전복이야, 전복?
I'm not. I'm not kind of
와,
야, 소정아, 근데 다, 아무거나 잡지 마.
저, 근데 톡 쏜다. 잘못하면 톡 쏴. 조심해.
그죠? 아무거나 잡으면 안 돼.
한국아, 아무거나 잡지 마. 손, 손 톡 쏴.
아, 그리고 맞아.
독 있, 독 있어, 독.
그 뭐냐, 이런 데서 이거 막 상처 나면 안 된다 그랬어.
어.
응.
어, 상처, 상처 나면 절대 안 되니까 이제 와.
응.
가자. 상처 나면 바이러스 많어.
저 누구냐, 그지? 아, 홍행수 엄마, 그지?
어, 행수 엄마도. 가자. 좋다. 상처 나지 말고 와.
이제 가자.
애들, 애들 조심해. 발.
소정아, 가자.
소정이 일어나. 어떤 벌레가 있는지도 몰라.
빨리 와. 가자. 사람들, 한국 가자.
가자. 아니, 소정이 데리고 와.
뭔데? 개야, 뭐야?
어? Octopus가 아니라 이 snail, snail. 성게 같은 거 같아.